와, 한낮에 해무가 상황이 좀 좋지가 않아요. 일단은 안전상의 문제로 오늘은 그냥 포기하고 입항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또 보트 안 타고 또 이렇게 낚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왔어! 왔어, 왔다! 이거 무조건이에요. 입질, 이게 느껴져. 꾹꾹 땡기는 게. 예! <laughs> 오늘도 해무 때문에 못 나가면 어쩌나 싶어가지고. 제발 기상 좋아라. 농어 있어. 따라왔어, 따라왔어. 따라왔어. 잡을 수 있어!
나 낚시.
할 수 있어! 오늘이 사실, 아이고, 어떻게 하면 몰라. <laughs> 그래서, <laughs> 어떡해. 오늘도 해무 때문에 못 나가면 어쩌나 싶어가지고. <laughs> 김프라님, 이프라님, <laughs> 저 왔어요. <laughs> 오늘은 괜찮겠죠? <laughs> 고기만 있으면, 아, 농어만 만나면 되는데, 농어. <laughs> 안녕하세요. 렛츠고 보트피싱의 진행을 맡고 있는 지긴걸 최운정입니다. 제가 어제 이곳 포항권에 농어 낚시 도전을 하러 왔었다가 <laughs> 해무에 쫓겨나는 상황이 생겼어요. <laughs> 낚시도 못 해보고 캐스팅 한 번도 못 해보고 쫓겨났는데 바다에서 오늘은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 <laughs> 정말 즐거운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농어 낚시하러 가실게요. 렛츠고 보트피싱! 제발 기상 좋아라. <laughs> 괜찮아? 괜찮을까요?
근데 오후 되면 또 해무 나올 것 같다.
아, 진짜로요? 오후 되면?
이제 해 떠봐야 알아.
그럼 오전에 모든 상황을 종료시켜야 되겠네요?
그렇지.
오전에 게임을 끝내야 돼.
먹등대를 찍고요. 유명한 포인트 먹등대를 찍고, 그 다음에 뭐 대동배 밑으로 저 청림회관 있는 쪽으로 쭉 내려오면서 그렇게 여밭을 샅샅이 뒤져보겠습니다.
첫 포인트로 향해 가는데 사실 조금 일찍 나오기도 했지만 기상이 생각보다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laughs> 어제의 악몽이 슬금슬금 어디서부터 해무가 또 나타나지 않을까 막 그렇게 해서 긴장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첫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이 포항의 왕돌초라고 불리는 먹등대 포인트. <laughs> 여기 여가 굉장히 지금 표층엔 안 보이는데, 수면 위로는 안 보이는데 거의 수면에 가까이 여가 지금 올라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minnow, floating minnow로 한번 그 주변을, 여 주변 노려서 거기서 지금 회비하면서 먹이 활동하고 있는 농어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멸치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오면서도 지금 멸치 뛰는 걸 엄청 많이 봤는데, 멸치 무리들을. 그래서 그 minnow 컬러는 약간 실버가 가미된, 은빛이 가미된 이제 floating minnow로 이제 첫 캐스팅을 하겠습니다. 진짜 이 정도 이 간출여에, 어머, 저기 라이딩 한다. 저 반대쪽에, 저기, 저 반대쪽 먹던데 오른쪽 반대쪽 봐봐요. 지금 저기 라이딩 했었어. 계속 크게 했는데. 예. 제가 서해권에서는 농어 낚시를 엄청 많이 다녔거든요. 농어 낚시를 좋아해요. 캐스팅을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이쪽, 이 동해권에서 농어를 처음 <laughs> 해봐요. 그래서 사실 좀 더 욕심이 다른 때보다, 다른 농어 낚시 나왔을 때보다 조금 더 욕심이 나요. 동해 농어를 한번 만나보고 싶은 생각에. 동해 쪽 이쪽 건도 농어들이 이 사이즈가 만만치 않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좀 조금 기대가 돼요. 내심. <laughs> 제가 앞에 잘 봐드릴게요. 아, 여기가 진짜 밑이 스펙타클하네. <laughs> 큰 돌들이 엄청 있네.
아, 예, 여기 엄청 조심해야 됩니다. 어선들도 옛날부터 여기 좌초된 어선들이 많아요. 그 돌출려가 지금은 안 보이는데 요 앞에 여기 얼렁얼렁 돌출려예요. 파도만 있으면 여가 보였다가 안 보였다 하는 돌출려예요. 저기 <clears throat> 뭐 처음에 오시는 분 모르고 그냥 지나가다가 부딪히거나 아니면 흘리다가 부딪히거나 해서 좌초되는 보트들이 많아요. 굉장히 지형도 발달이 정말 잘 돼 있고 거의 뭐 <clears throat> 수면 위까지 나온 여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제가 뭐 항상 minnow 칠 때 주는 jerking이 거의 사람마다 딱 주는 박자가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minnow 칠 때 한 번, 두 번 툭툭, 한 번 툭, 두 번 툭툭, 한 번 툭 이렇게 <laughs> 그냥 어렵지 않게 그냥 툭툭 쳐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 이게 방식이 다 달라가지고 뭐 세 번 치는 분들 있고 그냥 한 번 툭 치고 가볍게 강하게 툭 쳐주고 천천히 retrieve 뭐 이런 식으로 주시는 분들 있고, 전 두 번 치고 스테이 줘도 되고 한 번 강하게 치고, 변칙적으로 그냥 언제 물어줄지 모르기 때문에 스테이에 물지 아니면 리액션 바이트를 할지 갑자기 주는 jerking에 물지 그걸 찾아내면 되거든요. 그냥 천천히 감아드리는 retrieve에 물지. 루어를 고민이에요. 지금 lure 결정하는 게 고민이야. 립이 좀 길어서 좀 깊이 좀 들어가는 minnow를 사용하고 싶은데, 아니면 sinking 타입이 있으면 좋은데.
이줄까?
<laughs> 이동근 프로님 나를 내가 원하는 거를 지금 바로 또 원하는 또 사이즈에 그렇게 또 큰 걸 원하진 않았거든요. 무게 때문에 캐스팅 비거리 때문에 그런데 얘는 또 무게도 좀 있네. 항상 제가 이동근 프로님의 루어에 다 낚았어. <laughs> 이곳에 오면 항상 너무 너무 가라앉히지 않고 여기가 여밭이기 때문에 조금 sinking이지만 띄워서 운영을 한번 해볼게요. 첫 포인트에서부터 이제 열심히 캐스팅을 했는데 입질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실 농어 낚시는 뭐 입질이 없다고 해서 하루 종일 그곳에서 계속 농어를 기다리면서 하는 낚시가 아니잖아요. 포인트를 계속 이동을 해가면서 낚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포인트, 다른 포인트를 한번 가볼까? 이런 계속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minnowing이 너무 재밌어요. jerking 주고 이렇게 액션 주고 캐스팅하고 액션 주고 캐스팅하고 액션 주고, 이게 반복이긴 한데 이게 너무 재밌어요. 꼭 농어를 낚지 않아도 왜 원하는 포인트에 딱 제 루어가 딱 꽂히고 막 이런 쾌감들이 있어요. 작은 즐거움? <laughs> 여기는 정말 흔히 이제 이런 포인트들을 농어 많이 노려요. 서해권도 이런 곳에서 농어 낚시를 많이 하거든요. 가까운 연안인데 여가 막 발달돼 있는 곳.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큰 여들도 있고, 가끔은 어느 정도로 얕은 물에서도 농어가 노냐면 농어가 지나가는 게 등 지느러미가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 정도로도 얕은 물에도 농어가 있거든요. 이런데 어슬렁 어슬렁 다니면서 이제 돌틈에 숨어있는 작은 물고기들도 먹고 막 이렇게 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포인트를 보니까 서해권이랑은 그렇게 별반 다르진 않아요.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나 무서워.
됐다.
됐어, 됐어. 아니, 가지 말아요. <laughs> 가지 마.
됐다.
가지 마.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 <laughs> 여기 수중 여 때문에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거 하부 나가면 큰 돈 깨지니까.
우리 한 3m 정도밖에 안 들어왔어.
아, 무서워요. 이 바닥이 보이니까 너무 무서워. 야, 한 마리만 나와라. 김프로님 한 마리, 나 한 마리, 이프로님 한 마리.
아, 난 오늘 선장만 하는 거야.
아니, 교대해야죠. 누구 하나 잡으면. <laughs> 교대.
아, 선장님 했어?
여기 다 선장할 수 있거든요.
<laughs> 아, 그러네?
<laughs> 나도 선장할 수 있고, <laughs> 우리 돌아가면서 교대로. 누구 낚으면 교대야, 무조건.
아, 그럼. 아, 맥주 한잔 하고 올걸.
<laughs>
<laughs> 이럴 줄 알아서 맥주 한잔 하고 올걸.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늘 선장만 하니까 너무 좋다. 난 경치 구경 좀 하고. 좀 있으면 절벽 포인트도 가거든요. 이게 정말 경치가 좋아요. 오늘 경치 구경만 하다 갈 거예요. 배도 딱 이 밑으로 싹 흐르는 게 정말 좋아요. 오늘 기름값도 아끼는 날이에요. <laughs>
<laughs> 아, 배 진행, 어차피 진행 방향으로 지금 물이 흘러.
봐봐. 근데, 진짜 예쁘게 잘 어울려요.
어머, 어쩜 이렇게 이쁘게 잘 흘러, 근데. 네, 낚시하기도 좋게끔.
여기도 이렇게.
오늘 어찌나 이렇게 바다 기상이 좋은지. 동해에 와가지고 이런 기상 처음 만나봤어요. 이렇게 바다 지금 잔잔하니. 아까 올 때는 더 좋았거든요. 동해에 이런 바다 보기 쉽지 않아요. 항상 막 너울 파도, 그때 참치 낚을 때도 아주 <laughs> 선수에서 죽을 뻔했는데 오늘은 진짜 좋네요, 바다 기상.
이게 지금 물결이 더 있잖아. 이러면 안 무섭거든.
네.
완전 물결도 없이 막 그럴 때 우린 무섭다니까. 무서움을 느껴.
네, 왜 그런 거 뭐 폭풍 전야 막 고요한, 그러다가 쓰나미 한번 오고 막 이럴까 봐.
우리는 <laughs> 현석이 형이랑 우리 뭐 까자미 가거나 이래 가면 한 번씩 진짜 장판일 때 있어. 호수처럼.
네.
그래서 둘이서 야, 동건아 무섭다. <laughs> 형 나도 무서워. <laughs>
안 하던 짓 하면 곧 죽을 거라는 <laughs> 그런 것처럼.
그렇지.
<laughs>
나 뜰채질 하고 싶어.
<laughs> 아, 우리 프로님을 위해서 내가 따오기 한 마리를 빡! 제발 제발 농어야. 내가 지금 서해 농어를 버리고 너네를 만나려고, 동해 농어를 만나려고 왔는데. <laughs>
셰프님 오른쪽으로 던지셔도 됩니다. 저기
벌써 저기 이렇게 왔나요? <laughs> 어머, 어디 저런 명포인트가. <laughs> 아, 너무 멀잖아. 어때요, 여러분? 딱 봤을 때 좋지 않아요? 그나마 <laughs> 넘실넘실 열을 넘고 있잖아요. 바닷물이. 저기에 멸치가 좀 있고 그걸 먹고 있는 농어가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laughs> 물어라, 제발 물어. 물어, 물어, 물어. <laughs> 아, 그래. 그 농어의 그 탁 입질. 그냥 탁 물고 바로 탁 쭉. <laughs> 그거 아시죠, 여러분? <laughs> 그립다. 아, 그 아니까 더 그립네. 농어 입질. 안 돼. 안 돼. 제발.
우리는 한 끼만 안 먹어도 죽을 것 같지. 아니야?
너무 넘겼었어. 여기 앞에 바위가 저렇게 높게 있는지 모르고. 네, 보여. 제발 보여라. 어디 어떻게 걸린 거야. 제발.
자, 뜰채!
뜰채로 긁을 수 있을 것 같아.
야, 이거 봐봐.
빼면 길어. 길어져.
아, 그러니까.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잡을 수 있어!
야, 나 낚시, 낚시 이만큼 오래 했어도 이런 거 처음 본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야! 오, 단다, 단다. 오, 안 돼!
뒤로, 뒤로.
안 돼, 안 돼! 밀어, 밀어! 밀어, 밀어!
형, 뒤로 좀 해봐, 뒤로, 형님.
어떻게.
배, 저.
뒤에, 배, 아니야, 이걸로 밀게.
밀어, 밀어.
뜰채로 밀게.
됐어, 됐어.
일단 구했어, 민어는 구했어. 민어 구했어! 아니야, 지금 이것도 문제야. 저거 한번 또 봐야 돼.
그래.
어디?
프로펠러 안 부러지면 돼.
그러면.
다행이다.
됐어.
괜찮아, 괜찮아. 너 때문에 <laughs> 몇백 해 먹을 뻔했다. <laughs>
네.
몇백 해 먹을 뻔했어.
됐어, 됐어.
돈 2만 원 때문에.
저 멸치 낀다.
어디? 왜? 떴어요?
완전 짠멸치다. 최고 상품.
아까도 되게 작은 멸치들 떴어. 농어 있어. 농어 있어. 따라왔어, 따라왔어. 따라왔어. 조금씩 지쳐갈 때쯤 jerking을 주고 retrieve를 하고 있는데 내가 걷어야지, 수거해야지 하고 이제 내 루어가 어디까지 왔나 보고 있는데 그 뒤에 제 루어 뒤에 한 60급 정도, 그렇게 큰 농어는 아니었어요. 60급 정도 되는 농어가 한 마리가 제 루어를 계속 따라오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더니 제가 그 농어를 발견할 때쯤 걔도 나를 봤는지 그냥 쓱 돌아서 가버리더라고요. 그때부터 또 이제 다시 에너지가 샘솟기 시작했죠. 아, 열심히 해야겠다. 여기 농어 있다. 그래서 아, 이 농어를 꼭 낚아야겠다라는 생각에 정말 더 이 파이팅이 좀 넘쳤던 것 같습니다. 방금 농어 이렇게 앞에까지 따라왔어요. 근데 크진 않아. 근데 있어, 있어. 근데 물지를 않았다는 건 엄청 예민하다는 거예요, 지금. 계속 보고 쫓아왔거든요. 근데 많진 않았어. 한 마리였거든요. 사이즈는 한 진짜 딱 <clears throat> 6자? 이게 마리수가 많아야 서로 먹이 경쟁하면서 덥석덥석 무는데, 지금 멸치떼는 많은데 대상어 마리수는 없고 하니까 얘가 먹지도 않고 뒤에서 루어만 이렇게 계속 따라오더라고. 그러더니 보트 보이니까 바로 고개 돌려서 돌아가는 것까지 보였어. 와, 그게 물었어야지. 아이고, 아가야. 이게 따라오는 농어가 눈에라도 안 보였으면, 아, 정말 농어가 없구나. 오늘 농어가 그래도 냉수대 들어와서 다 좀 빠졌구나 생각을 했을 텐데 <laughs> 있는데 못 잡고 있어요. 더 열이 약이 오르네. <laughs> 아, 열받아. 근데 되게 되게 예민하단 거예요. 농어가 이렇게까지 따라오면서도 입질 한 번을 안 했다는 건, 툭 치지도 않았다는 건 진짜 예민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안타까운 건 물색도 맑아서 지금 아까보다 오전보다는 그래도 좀 나아진 것 같은데 농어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액션을 아까보다는 조금 더 천천히 좀 스테이도 주고 있고 조금 더 느리게 주고 있어요. 저번에 들어가시죠. 이제 그냥 안 나올 것 같아 오늘.
매일 하나만
예, 오늘 안 될 것 같아. <laughs> 오늘 진짜로 새벽부터 해무 걱정에 일찍 나와가지고 진짜 열심히 낚시하고 낚시하시고 운전하시고 <laughs> 정말 열심히 다들 하셨는데 안타깝게도 하필 또 제가 냉수대를 끌고 와가지고 <laughs> 수온 변화가 갑작스럽게 일어나서 아무래도 농어들이 입을 열지 않는 것 같아요. 또 그쵸? 갑자기 또 이런 경우도 있죠. 그죠? 많이 있을 거예요. 바다 상황이 다 예상을 할 수가 없잖아요. 냉수대가 저랑 같이 올 거라는 걸 제가 예상했겠어요. <laughs> 제가 죄송해요. 끌고 와갖고 이것들을.
다시 끌고 가.
<laughs>
<laughs> 제발 좀 끌고 가.
제가 가면서 얘네들을 좀 데리고 갈게요. <laughs> 정말 정말 열심히 낚시하셨어요. 김프로님이 저보다도 더 진짜 열심히 캐스팅 하셨던 것 같아요. 오늘 낚으려는 의지가 오늘은 보였어. 평소에는 안 보였거든요. <laughs>
아, 그랬어?
평소에는 뭐 그렇게 안 보였는데, 예.
대충.
오늘 도끼를 품었어.
오늘 안 나오니까 더 재밌을 거야.
오늘 도끼 품고 캐스팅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마리만 나와라. 다들 지금 그 마음이었던 것 같은데 아쉽게도 동해 농어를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이만 이제 낚시는 이걸로 마치고요. 대상어는 못 만났지만 그래도 우리 두 분 프로님들 <laughs> 만난 걸로 <laughs> 만족하도록 할게요. 들어가서 입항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보트피싱!
<laughs> 오늘이 사실 아이고 어떻게 눈물 나. 어떻게 어떻게 진짜 눈물 나. 어떻게 어머, 나 이거 왜 이래. 나 어머, 나 이런 여자 아닌데. 오늘이 사실 래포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눈물 나. <laughs> 그래서 <laughs> 어떻게.
눈이 안 보여. 어떡해. 진짜 눈물 나. <clears throat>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제가 이 렛츠고 보트피싱을 진행한 지가 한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4년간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보트들은 다 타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정말 다양한 보트들을 타보고 직접 운전해보고 경험을 해봤다는 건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렛츠고 보트피싱을 진행하면서 제가 해보지도 못한 장르도 굉장히 많았어요. 정말 여러 가지 낚시 장르를 다 해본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다양한 보트 다 타보고 정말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낚시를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그게 좀 너무 좋았어요. 사실은. 처음에는 이거 내가 좋아하는 장르 아닌데 라고 서운했지만 해보니까 재밌고, 와, 나는 정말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길 너무 잘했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까지 이 지긴걸 최운정과 함께하는 렛츠고 보트피싱 <laughs> 사랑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앞으로는 더 나은 모습, 발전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거고요. 좋은 기회에 다시 이렇게 TV 프로그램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 렛츠고 보트피싱이 아닌 일반 이제 레저보트를 타고 즐기는 낚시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보트피싱!